자, 상당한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지금 보면 이 그래프 위에 있는 두 점의 x좌표를 각각 s와 t라 하자고 그랬어. 자, 그리고 뭐 양수 k가 뭔지 모르겠지만 두 직선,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림을 좀 그려봅시다. x축, y축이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어떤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영을 지나가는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가 있는 거지. 아, 좀 이상한가? 뭐 이렇게 그려, 다시 뭐냐? 어? 왜 안 돼? 다시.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이차 함수가 있는데 이게 y는 x제곱 플러스 x야. 여기 두 점이 있는 거야. 근데 두 점의 x좌표가 다 영보다 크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b인 거야. 여기 x좌표를 s, 이 점의 x좌표를 t 이 뜻인 거지. 이때 자, 선분 오에이와 선분, 자, 이 그림을 좀 더 곡선화 시켜서 그려야 되겠어. 좀 과도하게 평가하면 이런 식이 되겠지? 그러면 선분 오에이와 선분 오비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여기야. 이 넓이가 되겠지. 자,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이거야. 이 넓이를 구해서 이 넓이가 얼마가 된다? 이 넓이가 k가 된다는 거지. 그럴 때 이 s랑 t를 엮은 s, t라는 어떤 새로운 점을 찍었을 때 만약에 뭐 일이고 이게 이다 이거야. 이게 일이고 이면 일, 이가 점을 찍히는 거지. 그때 그 점이 나타내는 곡선을 C라고 하자. 자, 좀 상상이 되나? 곡선 C 위의 점 중에서 이 점과의 거리가 최소인 점을 찾으면 삼분의 이가 나올 때 K를 찾으세요. 무슨 소리냐? 지금 이 사람이 이 두 점의 x좌표를 쌍을 이루면, 즉 x, t가 뭐를 이룬다? 곡선 C를 만든다는 거야. 점이 모이면 말이야. 그래서 진짜 점을 찍어보자는 뜻은 아니고, 그럼 너희들은 곡선 C를 찾아야 돼. 곡선식에 함수식이 필요하단 말이야. 방정식이 필요한 거지. 그럼 그게 무슨 뜻이냐? S와 T의 뭘 구하자? 관계식을 구하는 뜻인 거야. 그게 포인트라는 거지. 그 관계식이 뭐냐? 이 넓이가 K다 뜻인 거야. 자, 그럼 이 색칠된 부분 넓이를 어떻게 구할래? 이차 함수와, 그치? 우리 이런 거 배웠잖아? 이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계산해? 육분의, 그지? 육분의 절대값 A에 알파 빼기 베타의 세제곱. 이런 공식이단 말이야.
물론 이 식이 y equal 뭐일 때? 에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일 때 얘기지. 그러니까 직선과 그래프로 둘러, 직선과 이차 함수가 둘러싸인 넓이는 우리가 미적분론에서 두 교점의 x좌표의 차이를 알고 이차 함수식의 x제곱의 계수를 알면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근데 보니까 이차 함수의 그래프식이 나와 있고 그리고 두 그래프가 두 점이 찍혀 있어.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이 넓이에서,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뺀다는 거지. 이해돼요? K라는 이 넓이 값은, 이 K란 값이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와 직선과 곡선의, 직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 원점, 여기는 B야. 해서 이 넓이를 빼자는 거야. 오에이. 근데 이 둘 다 육분의 공식을 구할 수가 있지. 육분의 일 곱하기 차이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s의 세제곱이다 뜻인 거야. 이게 바로 뭐다? 그렇지. 바로 이 식이 우리가 원했던 t와 s의 관계식이다. 이거지. 얘를 그리면 곡선이 그려진다. 어떤 곡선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 뜻인 거야. 근데 이 곡선이 있는 점, 그게 s, t지. 중에서 이 점에서와의 거리가 최소인 점을 찾으면 그 x좌표가 삼분의 이가 나옵니다. 뜻인 거야. 이게 뭔 소리냐. 그럼 또 일, 이 그래프점 일, s, t랑 일, 영까지 거리를 직접 구하면 식이 엄청 복잡해지겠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또 개념을 알아야 돼. 자, 이 문제 첫 번째 개념은 얘야. 적분법. 두 번째 개념이 뭐냐? 우리는 어떤 그래프와 어떤 함수식 y equal fx와 어떤 밖에 있는 점 영, b 그래서 그은 이 수많은 거리를 중에서 거리가 최소가 되는 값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그게 언제지? 어, 한 점에서 이 점을 연결했을 때와 이 직선이 서로 무슨 관계? 직각. 이게 포인트지. 즉, 이 점에서 이 점을 연결한 직선과 이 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 관계가 되면 이때 이걸 A라 하고 이걸 만약에 P라 하게 되면 에이피의 길이는 최소다 이거지. 이걸 배웠다고. 언제? 선분 에이피와 수직, 누가? 접선이. 이 기본트지. 자, 그래서 이 곡선을 그릴 수는 없고 이 곡선의 선점을 s, t라 했을 때 이걸 s, t로 생각하자는 거야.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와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식을 세우는 거야. 수직이니까. 자, 그러니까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한 직, 이게 무슨 말이냐? 이 곡선을 내가 몰라. 대충 어떻게 생겼겠지, 이렇게. 여기 뭐가 있고 일, 영. 이때 이게 거리가 최소가 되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점. 이 점을 s, t를 하게 되면 이 점에서 접선이 얘랑 뭐가 된다고? 이런 얘기라고. 그때 이 점의 x좌표가 얼마다? 삼분의 이다 뜻인 거야.
그러네, 이 말이. X가 아니지. S가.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럼 시작하자고. 여기가 삼분의 이인 거야, 삼분의 이. 그러니까 삼분의 이, t가 되겠지. 그럼 삼분의 이, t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삼분의 일 대입해야지. K는 육분의 일의 t 삼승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의 삼분의 이의 세제곱이다. 복잡하지? 자, 육을 곱해버리면, 아, 그럼 육을 곱해서 푸는 게 편할 것 같긴 하다. 이렇게 하자, 야. 이렇게. 이거 괜찮지? 같은 식이잖아? 음, 이거 좀 이해되나? 음. 이렇게 보자는 거지, 내 말은. 식이 복잡하니까. 뭐 같은 말이긴 한데. 자, 이거에서 t를 찾을 수 있겠지. 근데 k 때문에 찾을 수는 없어. 이제 이런 식이 성립한다고 보자는 거야. 그러면, 자, 식을 세워보자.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분의 영 마이너스 t. 이게 바로 이 직선의 기울기지. 곱하기 이 점에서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지금부터 디에스분의 디티를 구해야 돼. 그지? 그걸 구해야 돼. 언제? 이런 얘기지. 이걸 여기다 곱하면 이게 마이너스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시작하자고. 미분해야 돼, 양변을 누구에 대해서? S에 대해서. 그러면 빵은 삼 티 제곱에 디에스분의 디티 마이너스 삼 에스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디에스분의 디티는 디에스분의 디티는 자, 이거 넘어가고 나눠주면 t제곱분의 에스티가 제곱이 되는 거지. 그치? 이게 바로 접선의 기울기인 거야. 근데 s가 얼마일 때? 삼분의 이일 때가 되니까 이 값은 결국 뭐가 된다? 이 값은 삼분의 이만 대입하면 되잖아. t제곱에 구분의 사가 되는 거지. 를 여기 넣는 거야. 그럼 다시 하면 이건 삼분의 일 되고 이건 마이너스 t가 되니까 분모 분자에 삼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티 곱하기 너 t제곱분의 구분의 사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거지. 그래서 t가 나오게 되는 거지. 좀 복잡하지? 자, 계속 정리해볼게. 자, 그럼 분모가 이렇게 정리할까? 그러면 t 하나 날라가고, 자, 전체분모로 마이너스가 될 거고 삼 티가 되고 사가 되겠지. 이게 마이너스 일인 거야. 자, 그럼 t는 얼마가 나와? 삼분의 사다 이거지. 아, 그래서 뭘 알게 되었다? 결국 어, 이 S란 S, T를 찾은 거지. S는 삼분의 이, T는 삼분의 사. 그래서 점좌표가 삼분의 이, 삼분의 사라는 순서상을 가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때 K를 구하랬으니까 K 관계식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그래서 다시 하면 육 케이는 자 삼분의 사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이 되는 거야. 세제곱이지. 자, 그래서 복잡해. 이십칠분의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팔이 되므로 이십칠분의 이 얼마니? 아, 나 육십사에서 팔을 빼면 얼마야? 오십육인가? 어, 자, 그럼 이게 육 케이니까 자, K는 육을 나눠주면 되지. 자, 그럼 이게 얼마야? 이십팔이 되고 이건 삼이 되니까 팔십일분의 이십팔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어, P 플러스 Q를 가랬으니까 답이 얼마다? P 플러스 Q는 백구가 답이다. 그치? 자, 좀 어려운 문제인데, 자, 아주 대표적인 개념 문제야.